여보세요?
여보세요? 네, 강진구 씨 본인 되시죠?
네네. 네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서울중앙지검 서진아 수사관이고요.
네네.
네, 이제 강진구 씨 명의의 통장이 범죄에 사용되어 약식 녹취 조사를 진행할 거고요.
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런
네.
주위에 사람은 없으세요?
네, 없는데요.
성실한 답변과 진실된 녹취를 바랍니다.
그리고 이거 부탁이란 걸 해본 적 있어요?
여보세요?
네, 그러세요. 예.
안녕하십니까. 서울중앙지검 합동수사 제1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진아 수사관입니다.
음.
녹취물에 담을 수 있게 본인 성함과 나이를 진술하세요.
아니, 근데 합동수사 일부가 뭡니까? 예? 서진아 수사관님, 합동수사 일부가 뭐예요? 합동수사 일부가. 서울중앙지검에 합동수사 일부라는 데가 뭐, 어디 있어요?
있어요.
예? 몇 층에,
있어서 연락드리는 거 아닙니까?
몇 층에 있어요? 합동수사 일부.
장난하십니까? 지금 강진구 씨. 네?
합동수사 일부가 몇 층에 있어요? 서울중앙.
장난하냐고.
아니, 몇 층에 있냐고, 합동수사 일부가.
나와서 조사받아, 이 새끼야.
<laughs>
이렇게 말하니까는.